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고요. 오늘은 사주 강의 팔십삼 편이네요. 자, 자녀 수액 있다. 수액이라는 게 뭡니까? 물이죠. 물속에서 사고 난다. 죽기도 하고 그렇죠. 요즘 그 한강에 손정민 씨가 아, 이렇게 돼가지고 참 세상이 시끄러운데요. 어, 이런 분들은 또 남자분들의 그 사주가 있어요. 여자분들은요, 남편이 이렇게 이제 빠지는 거죠. 어, 이제 남자는 그 관이 자식이고, 어, 여자는 남편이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기가 만약에 이런 게 있다 그리고 좀 운이 안 좋고 그러면은 좀, 어, 조심을 해야 되겠고요. 근데 나는 이런 사주야. 근데 우리 아, 이 부인을 얻었어. 부인은 아주 강해. 식신상관이. 그러면 괜찮다 이거죠. 자, 있죠. 경진일생하고 경진시의 출생자 있죠. 아, 이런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요. 경진이라는 게 뭡니까? 이게 수고잖아요. 고가 있는데 경진이라는 것은 어, 이제 개강도 돼요. 그래서 강력하죠. 그러니까 예, 강력한 물속에 이렇게 자식 자녀가 아, 빠져 죽을 수 있다. 잘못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 수액, 수액. 그냥 물, 물에서 예, 잘못된다는 얘기입니다. 조심하셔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인계일생. 예, 그러니까 임수나 계수일생은 뭡니까? 물이잖아요. 근데 수는 강하고요. 그러니까 물은 사주가 인계 임수 계수일생인데 예, 강해요. 강합격이죠. 그리고 토는 약해. 토는 뭐죠? 자식이잖아요. 이때 여자는 남편 수액 있다. 자, 보자고요. 자, 이렇게 사주를 강의하면요, 오셔가지고 참 어렵네요. 그런데 어려운 게 아니에요. 쉬워요. 이것만 알면 된다 그랬잖아요. 나 남자예요. 자식, 자식이 뭐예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편관 정관. 편관 정관인데 어, 이제 그 내 난데 물이 많아요. 그 토는 약해. 그러니까 자식은 약한 거죠. 그러니까 그냥 물에 퐁덩 어, 히, 그, 휘, 휩쓸려 나가는 거죠. 그러면 여자는 어떻게 되나요? 임수 계수 일정이에요. 근데 남편이 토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수액 있다. 예, 물에 뭐 이렇게 물속에서 뭐 이렇게 실족 뭐 이렇게 잘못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도요, 그 요즘 누가 물에 빠져지고 그렇지만 많아요. 예, 그리고 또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 사채하고 막 이런 자녀분들 그 이렇게 또 뭐 연애사라든가 이런 게 해갖고 또 뛰어내리는 경우를 내가 종종 봤거든요. 그러면 사주를 한번 볼게요. 어떤 사주인가요? 자, 여기 보게 되면요, 예, 경진, 예, 경진이죠. 그리고 밑에가 형살, 이게 진진 형만이 형, 형, 형이 있다는 자체가 뭐예요? 자식이 잘못될 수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축술, 어, 온통 이제 그 이게 이게 이제 저기 자리잖아요. 자식하고 부부고. 그러니까 형이 있는데 경진, 경진. 이게 사주척경에 나온 사주인데요.
어, 얘기하고 이제 그 딸 둘이 이렇게 이제, 예, 수영 갔다가 딸, 작은 딸이 그냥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죽었다는 거죠. 그러면 어느 딸이냐 그러면 사주가 약하거나 아무래도 강한 애는 좀 살아날 확률이 많죠. 신약이거나 아니면 이제 둘이 다 신약이다. 뭐 운이 나쁜 애가 이렇게 잘못될 수가 있겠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에, 좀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겠죠. 이게 이제 잘못된 때가 이제 술 때려줄 때게 이렇게 개, 에, 개가 드는 해에 이렇게 때려주니까 자식이 잘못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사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특히 개, 예, 그러니까 술해에 조심해라. 개띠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이제 여자분들은 어떻게 해요? 이게 밑에가 이제 그 이, 이 사주는 뭐 여자 개강생들이 좀, 예, 여자분들은 조금 이런 사주들이 좋진 않아요. 남편 복이 별로 없다. 자, 이 사주 한번 보세요. 여기가 이제 그 남명이니까, 예, 여기가 이제 그 자식이죠. 여기가, 예, 술이 자식이고 진이 자식이죠. 어, 이게 물이 개해니까 물 많죠. 여기도 물이죠. 그러니까 물이 많은데, 아, 진술증으로 깨져 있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물에서 빠져 죽었다. 예, 자녀가. 어, 이런 저기들은 이제 남자, 남편을 좀 조심해야 되겠죠. 남편이 뭐 배를 탄다든가, 아, 이런 남편은 좀 안 얻어야 되겠죠. 뭐 선장을 한다든가 이런, 예, 남편 얻으면 어떻게 돼요? 물에 빠지겠죠. 예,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어, 사주라는 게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딱 여기서 자식이야. 자식이 강한 물에 있고 진술충으로 그러니까 다 깨졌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잘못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어, 자, 여기 보세요. 자, 이게 자식이 여기 있죠. 여자라고 하면 이제 남편이 여기 있네요. 그죠? 어, 남편이 여기 있는데 그 다음에 수고예요. 예, 무덤이라 이거죠. 신자진에서 수고죠. 예, 신자진이라는 게 수구가 아닙니까? 이게 진토에 물 있죠. 온통 물바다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이 살 수가 없죠. 여자는 남편이 이렇게, 예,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서른둘부터 이제 운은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예, 이 토가, 예, 강, 이 종격 아닙니다. 이 사주는요. 토가 이렇게 이제, 아, 들어오는데, 아, 자관에 그 자식이, 예, 이렇게 물에 빠져, 예, 죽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다른 거 없어요. 내가 이런 사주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남편들 이제 그, 예, 이분 여자분은 이제 결혼 서른두 살 넘어서 하면 되겠고요. 어, 남자는 이런 자식이 자, 이게 사주를 타고났다 그러면 좀, 예, 그냥 이 내 백으로는 자식 못 키워요. 그러니까 부인이 자식이 강한 사주를 얻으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하나만 강하면, 어, 괜찮아요. 근데 부인이 뭐 사주에 자식이 없다든가 뭐 식신상관이 근들근들한다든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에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하시고요. 사주를 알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아, 누구하고 이렇게 결혼도 좀 잘해야 되겠고 그 이러면 되겠죠. 자, 행복하자고요. 건강들 하시고요. 감사합니다.